지금 보신 이 영상은 건축 리모델링을 고민 중이신 건축주님께 꼭 필요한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 설계의 기준이 바뀌는 지금 건축물의 가치를 높이는 올바른 선택, 이 영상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더 나은 집의 이 실장입니다. 오늘은 외장 마감의 기준을 한층 끌어올린 스타코플렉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열, 방수, 방음, 그리고 그 너머 디자인이라는 감성을 입은 기술, 그것이 바로 스타코플렉스입니다. 스타코플렉스란 무엇일까요? 스타코플렉스는 기존 스타코의 한계를 기술적으로 극복한 신세대 외장 마감재입니다. 기존 스타코가 겪었던 균열과 내구성을 유연성과 탄성이라는 해법으로 보완해 더 강하고 더 아름답고 더 오래갑니다. 표면은 섬세하고 구조는 견고하며 질감과 색상은 감각적이죠. 즉, 기능성과 미적 완성도를 모두 충족시키는 외장재입니다. 스타코플렉스의 시공 비용은 단순한 가격이 아닌 가치의 문제입니다. 가격은 기존 스타코 대비 1.5에서 2배 정도 높습니다. 하지만 시공이 아주 간편하고 장기적인 유지 관리 비용을 고려한다면 가성비 이상의 가치비를 지닌 선택이죠. 또 시공이 간편하다 보니까 시공 속도가 빨라서 시공비 절감에도 아주 유리합니다. 비용은 곧 집의 얼굴을 결정짓는 투자입니다. 스타코플렉스는 고탄성 아크릴 수지 기반으로 제작이 되어 미세한 외부 충격에도 유연하게 반응을 하고 균열을 방지하고 수분 침투를 막아줍니다. 하지만 모든 재료가 그렇듯이 시간과 날씨 앞에서는 관리가 필요하죠. 먼지나 오염물이 달라붙어 눈물 자국이 생길 수 있고요. 주기적인 세척과 발수제 시공이 권장이 됩니다. 수명은 평균적으로 5년 주기로 보수를 하고 있고요. 10년이 지나면 재도장을 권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숙련된 전문가의 손길이 닿는다면 그 수명은 훨씬 더 길어질 수 있죠. 스타코플렉스는 단순한 외장 마감재가 아닙니다. 외벽 그 자체로 하나의 풍경이죠. 다양한 색상, 깊이 있는 질감, 그리고 시공 방식에 따라 달라지는 이 표면감은 외벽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모던한 도심형 주택, 고풍스러운 유럽풍 전원주택, 혹은 미니멀한 콘크리트 건축, 스타코플렉스는 그 어떤 외관 스타일에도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스타코플렉스는 지속 가능한 집을 위하여 우수한 단열 성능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며 난방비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스타코 대비 오염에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환경적 부담도 줄이는 마감재입니다. 단열, 방음, 방수, 그리고 그 위에 감성과 지속 가능성을 더한 것, 그것이 바로 현대 건축이 요구하는 외장재의 기준입니다. 시공 시에 유의사항으로는 기온이 너무 낮거나 습한 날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관을 오래도록 유지하고 싶다면 정기적인 고압 세척과 발수제 시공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초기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공의 용이성, 유지 관리의 편의성, 그 무엇보다 건축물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린다는 점에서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죠. 더 나은 외장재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더 나은 집과 함께 그 구체적인 시공 계획과 예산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신의 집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닙니다. 그곳은 삶이 머무는 공간이며 기억이 깃드는 장소입니다. 그 시작을 스타코플렉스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 이 실장이었습니다.